아니요, 저희 안 집니다. 육십칠, 팔십이, 백오십, 육십사, <laughs> 백오십이라니.
아, 한 명이 없네.
백오십이라니.
이분은 하르마님이 맞겠죠.
괜찮아요, 하라마님 있잖아요.
백, 백, 백사도 있어. 우리 졌어.
아니, 부스터 좀 쓰라고, 이러, 이씨.
부스터요? 있나?
부스터요? 그냥 먹는 건가요?
사야 되는구나.
아, 부스터 쓰면은 그냥 경험치, 경험치가 원래 따, 따블인데 따따블 되는 거죠.
음, 뭐죠?
근데 지금 여기 레벨이 그다지 쓸, 쓸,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근데 신중하게 가세요. 신중하게. 제발 신중하게 갑시다. 신중하게.
레, 랭크는 거의 칠십 퍼센트가 spawn kill 나옵니다. 조심해야 돼요.
지로.
대처랑 썰마이트 같이 다니시고요. 애쉬는 예, 아, 애쉬 하나만 백업해주세요.
한 명 나갔다.
아,
원래는 백업을, 원래는 애쉬는 그 로밍 캐인데 애쉬가 백업해주시고요. 제가 한번 열심히 흔들어 볼게요.
아, 무조건, 무조건 혼자 다니면 안 돼요, 근데.
예, 전, 저만
저거,
Ihr müsst die Geisel zurückholen.
혼자 다닐게요, 저만.
랩터님도 혼자 다니다가 일, 저거, 저거 당할 수, 신문 당할 수도 있어요.
아, 하다가 저 위, 정작 위험하다 싶으면 저는 아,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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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스모커, 뮤트, 아, 밴딧. 오, 이거 배트라. 일.
펄스 있어요, 펄스 있어요.
아이고.
펄스.
Bestätigt.
하듬.
Die Geisel wurde lokalisiert.
프로스트.
펄스 있어요, 마지막 펄스.
라스트 펄스.
신문 당할 일은 없겠네.
드론 살리시고요. 믹스마님 숨기세요. 드론 숨기세요.
늦었다.
밖으로, 밖으로 나가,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나가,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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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Zehn Sekunden bis Einsatz.
아!
Noch fünf Sekunden.
또 누구 나가는 것 같아.
펄스. 오케이, 확인.
Geisel in Sicht.
지하로 바로 들어가지 마세요.
그, 그,
랭크 할 때는 제가 조금 싸납게 좀 할게요.
뭐 할 때는 한 명은 꼭 뒤에 봐줘야 돼요. 다, 다 한쪽만 보고 있으면 다 죽어.
하라마님 저우.
그런 정찰 좀.
이럴 때는 한 명이 보고 한 명이 도, 어, 이 층 있다. 이 층, 이 층 하나 있다.
못 깬다, 못 깼다, 못 깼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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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깜짝이야.
계단, 계단.
계단 쪽 스모크.
네, 계단 smoke.
여기 있었어요, 여기.
여기 풀었다. 계단 쪽 아직도 있나요?
모르겠어요. 드론 따였어요.
지금 싹 다 그 지금 몰려있잖아요. 그 썰마이트랑 대처는 딴 데 가서 흔드세요.
한 명 여기로 지나갔어. 어, 머리, 머리 보였어.
확인 확인. 브라마님 뒤에 보고 있어요.
어, 하나 사사요. 다운. 하나만이 지금 그, 어 nice.
나가. 아, 저 스파르타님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빨리.
확인 확인.
아, 여기 여기 터뜨려야 돼. 스파르타님 차, 찾아, 찾아 여기.
여기 또 뚫어요.
찾아 여기. 여기, 여기 터뜨려.
나 차저 없음.
미스마님 여기 뚫어주시고요.
그, 저 breaching이랑 breaching이에요, breaching. 저거 그 이천사예요, 이거.
그냥 그냥 애쉬 그거요?
뚫으세요, 뚫으세요.
아, 이거. Go!
뚫으려면 여기다가 대처 한번 떨어주시고, 대처 한번 뚫으세요.
뭐 있어요? 봐봐요.
아니, 안, 안으로 뚫으시라니까.
없음 없음 없음.
가죠. 아, 우리 다, 다 거기로 들어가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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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쪽 봐주시고요.
말고.
어, 봐주시고요.
따라오세요, 한 명. 따라오세요, 몇 명. 아, 거기 다, 다 거기 있지 말고. 다 한 몇 명은 따라오세요. 양쪽에서 쳐야 돼.
자꾸 한 명 펄스 있어가지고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할 때.
계단 내려와서 보는 중.
펄스, 펄스, 펄스 있다.
소파 clear. 지금 대처 몇 발 남았어요? 어디 하나?
어, 씨, 붙이지 말지.
어디 둘, 어디 둘, 어디 둘.
Go go go, go. 바로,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썰마이트! 대처 여기다가 대처, 대처 떨구시고 썰마이트 일하세요. 대처 어디 갔어요? 대처!
야, 앞에 날릴게요.
Nur noch ein Gegner übrig.
앞에 날릴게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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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Nice.
오.
Gegner eliminiert, eigener Trupp erfolgreich.
Nice.
대처랑 썰마이트는 무슨 일 있어도 같이 다녀야 돼요. 아시겠죠? 대처랑 썰마이트는 무조건 무슨 일 있어도 같이 다녀야 돼요.
응? 두 명 남았네.
에.
그 누가 죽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같이 있어야 돼요. 저도 지하 먼저 갑시다. 아니다.
아, 지하면, 지하면 뮤트 있어야지.
일단 막기 힘든 데 먼저 갈까요?
아, 뮤트.
막기 힘든 건 주방 먼저 가시죠 그러면.
아, 근데 한 명밖에,
아니다. 회관 먼 회관 먼저 가시죠.
아, 저 한 명밖에 없는데요.
회관 주방.
저 한 명밖에 없는데.
그냥 한번 그냥 해요 그냥.
잠깐만.
타차. 아. 저, 저희 한 명한테 다, 다 썰리면 다 먹는 거 아시죠?
Die Geisel muss beschützt werden. Den Raum sichern.
그러면 진짜 시즈 접음.
여러분들 일단 보강할 거 다
<laughs>
진짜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목록에서 시즈 삭제함.
보강하시고요. 보강하 보강하고.
아, 그냥, 그냥 다 보강하면 이제 못 들어.
제가 썬라이트 안 한 이상은
위에, 위에 좀 해주세요, 위에. 위에 올라가서 한번.
확인.
아니면 이거 해주세요. 어, 이거 헤어파이트? 어, 베어 헤어파이트가 병신이었네. 아, 그래요, 하나님?
Gerät wurde platziert.
<laughs> 페어파이트는 근데 사람들이 해가지고.
Zehn
Gerät bleibt länger
배트라인은
Sekunden noch.
nicht
프로그래밍이니까. 프로그래밍이니까.
Das Gerät ist vorbereitet.
Fünf Sekunden.
근데 다 나가진 마시죠.
예.
Geisel wurde nicht lokalisiert.
이 층 다 막았어요.
아, 잘못 깔았다.
근데 어디서 오죠?
어디로 왔지?
쓰레기장, 쓰레기장. 그러니까 west, west 방향에서 와요. West 방향.
야, 여기 누가 바리케이트 좀 쳐주실래요? 여기, 여기 오른쪽에. 아, 거기 바리케이트 좀 쳐줘요.
없어요. <laughs>
예, 겁나 신중하게 하시, 신중하게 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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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로, F로서 문, 문 좀 막아줘요, 문.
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면.
드론 굴리고 있고요, 얘.
드론 컷, 드론 컷, 노스 방향, 계단.
확인, 확인. 아니에요, 지금 얘 지금 어디서 지금 드론 돌리고 있어요, 지금 계속.
드론, 드론 컷했어요, 일단.
확인, 확인. 그, 지금 시간 남는 분 드론 한, 어, 씨씨티비 봐주실래요, 씨씨티비.
제가 볼게요. 뚫리다가 볼게요.
확인.
지금 쓰레기장만 카메라가 파괴돼 있고.
예, 지금, 예, 쓰레기장에서 봐요, 쓰레기장에서.
일 층에서 뛰어다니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요.
어디 쪽이요?
위에서 뛰어다니는 소리 들림. 랩터님 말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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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쪽?
저희 그 노스 방향, 계단 쪽.
거의 clear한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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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다.
그래요?
저거 카키탕이에요?
창문 뚫린대.
여기 있다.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소리 나.
확인. 세 명이째입니다.
씨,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역광 때문에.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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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아, 뭐야, 뭐야.
까꿍 해야지, 오늘 또. 음.
야, 이쌍! 뒤집어있네. 오, 씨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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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예, 옥상에 있어, 옥상, 옥상, 옥상. 그, 뭐냐, 그, 쪽방, 있잖아, 쪽방, 있잖아, 쪽방, 쪽방.
뭐 깨는 소리.
옥상에 있다고요?
웨스트 쪽 옥상.
아, 여기 있어요.
Du wirst entdeckt, wenn du in dieser Zone bleibst. Du bist aufgeflogen.
안 돼, 다 와요, 갑자기 또.
잡으러 왔는데요.
어차피 이십 초 뒤면 저희가 이김.
목숨이나 보존하려나 보지.
잡음.
Eigener Trupp siegreich, alle Gegner eliminiert.
보시죠. 네, 저, 저렇게 잡아야 돼요.
저게 뭐라? 스파이더맨인가?
아, 존나, 존나 불쌍하다, 진짜. <laughs> 존나 불쌍해.
아, 바, 방패, 우리, 우리 방패로 둘러싸자.
올레크를 갑시다.
다, 다, 다 방패에서 방패로 둘러쌉시다, 우리.
아, 올방패 갑시다. 올방패, 올방패. 올방패 갑시다. 아니, 씨, <laughs> 너무 불쌍하다.
방패. 아, 쏘, 쏘지 말고, 쏘지 말고 방패로 둘러쌉시다.
불쌍해.
<laughs>
쟤 어떻게 머니킹.
이제 어디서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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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건설입니다.
아, 불쌍해. 지지? <laughs>
써, 써렌 끝까지 안 치는
아, 충성충 오랜만이다.
Ihr müsst die Geisel zurückholen.
이거 그거 삼 라운드 지나죠. 삼 라운드 지나죠. 삼 라운드. 그러니까 이거 다음에 할 수 있을 거예요.
뭘요?
아,
서렌 이거 다음에 할 수 있어요.
이 층인 것 같아요, 이 층.
일 층 확인, 기숙사. 과연 제 캐릭터 뭘까요?
Geisel gesichtet.
설마 저희 씨포에 펄스네?
펄스다. 펄스, 펄스.
저희 설마 막 씨포에 다 터지는 거 아니겠죠, 설마?
버스.
둘러쌌는데 갑자기 슈퍼 던져가지고 다 죽고.
둥글게 둥글게 하다 다 같이 날아감.
일단 한 명씩 한 명씩 계획해요, 그럼.
둘러쌉시다, 내려, 그냥.
인질 막 학살당하고 있죠, 한 명한테.
Einsatz in zehn Sekunden.
아, 인질이란다. 드론 왜 학살당하고 있죠?
Fünf Sekunden bis zum Einsatz.
그냥 우리가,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인지를 둥글게 말을래요? <laughs> 이렇게 슈퍼 던지면 끝나요.
안 돼요.
씨포 던지시던가.
Geisel entdeckt.
빨리, 빨리, 빨리 둥글게 말로 가.
오면 슈퍼 던지든가.
둥글게 둥글게 하! 둥글게 둥글게 하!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빨리 그냥 가야 돼.
손벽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빨리 다 올라오세요, 빨리.
랄랄랄
빨리, 빨리.
창문을 깨러 갑시다.
랄랄랄.
인지를 둘러싸! 기다리자 이제.
밑, 밑에서 슈퍼, 슈퍼 날라오네.
얘 없어요, 얘 없어요.
있어요 여기.
있다.
어, 있다, 있다.
씨포 clear, 씨포 clear.
아, 해요 그냥 해요 그냥 있어요. 아 재밌게.
일단 일지만 가져가, 일지만, 일지만, 일지만 가져가, 일지만, 일지만, 일지만 가져가, 일지만,
우리한테 쏜다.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일지만, 일지만 가져가세요.
Geisel gesichert, Evakuierung einleiten.
아래서 쏜다, 아래서 쏜다.
우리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우리는
지붕에 있죠. 지붕에 있죠. 지붕에.
좀 더 평화적으로 합시다.
지붕에, 빨리. 님들 지붕에 있어. 빨리 지붕으로 오세요.
나 뒤에 무서워.
빨리 다 여기로 오세요.
여기 있을래. 날 막아라.
깜짝아, 헐!
Gegner eliminiert, eigener Trupp erfolgreich.
뭐야.
아니, 보세요. 저 놀라서, 놀라서 밖에 없었음.
그렇게
따닥 갈겼는데 머리 맞음.
어머나 이게 뭐람.
어머나 개못사람.
불쌍하다. 아니, 아니, 딱 쐈는데 그게 한 발이 머리 맞았다니까요?
그 투독하는데 그냥 뒤심.
톡톡 머리 푹. 헐. 이건 진짜 어이-, 진짜 또 이제 그거 하겠죠? 방패하겠죠? 얘가 그렇게 된동 당했으니까.
오 샷건?
싫은데요.
우린 매너 있게 권총만 들고 하죠.
알겠어? <laughs> 매력에 권총만 들고 하겠음 전. 하나마님 리볼버. 솔리다님 그건 권총이
권총 들고 하죠.
아, 인성이 인성이
아니잖아요. 그건 에스엠지잖아요.
Die Geisel muss beschützt werden.
그냥.
Den Raum sichern.
아, 권총.
이제 넓게 쓰세요. 눈으로 막아야 돼.
그렇게 쓸 이유가 있나요?
삼 킬 영 데스, 삼, 영 킬 삼 데스. 예,
영킬, 영어시, 영데스.
A V S ist platziert und einsatzbereit.
그런다.
Die Position der Geisel ist bedroht. Bereit machen.
Sorge mir wegen der Granaten.
Es bleiben noch zehn Sekunden.
아, 나도 점수 좀 먹고 싶은데.
어, 내 가지 주다.
아.
Nur noch fünf Sekunden.
A V S ist platziert und einsatzbereit.
어, 내 거 가지 또 터졌다.
Der Gegner hat Sichtkontakt zur Geisel.
어디서, 어디서 섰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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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시죠.
아니 자꾸 왜 제 점수 깎아먹어요.
제가 깎고 싶어, 깎고 싶어서 깎은 거 아닌데요.
아 진짜 <laughs> 이 집 진짜.
빨리, 빨리 씨씨티비 위치 확인해 주시죠.
쓰레기! 아, 건설 현장.
아 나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자꾸 십 점씩 까요 어디서. <laughs>
선생님 여긴데?
님들 기억하시죠? 권총만 쓰는 겁니다.
벅샷이다. 저건 벅샷? 아, 그, 솔리더님은 권, 칼, 칼, 칼로만 하시죠, 칼로만.
앙.
아, 님 그거 에스엠지잖아요. 그 권총, 권총이 낄 수가 없음.
그냥 솔리더님은 방구만 끼는 걸로.
어?
어머.
에?
에?
빨리, 빨리 다, 다시, 다시 들어오셈. 님 그거 그대로 나가면 님 그 탈출 처리됨.
뭐 할아버님 마찰열에 죽었나요?
아, 잘려, 씨.
아니지.
<laughs> 남자 셋이 비비다니 남자 하나가 죽음.
자, 칼은 V야, 칼은 V야, 친구. 칼은 V라고.
아, 인질 쏘고 놀았다.
저 열심히 까부수고 다니, 다니고 있는데. 얘 지금 안에 들어온 거, 들어온, 들어온 거 같긴 해요.
어.
어이구. 아, 님들 그거 알아요?
잘한다.
그, 저거 페어, 저거 배트라이더 킥당하면은 그냥 가짜.
아, 그래요?
아까 옥상에, 옥상에서 본 것 같은 다리?
뭐 페어파이트는 영벨 아니에요?
무대 뒤.
뭐, 그건, 그것만 몇 분 밴이잖아, 몇 분 밴.
무대 뒤에서 본데? 무대 뒤, 무대 뒤.
어디지?
그, 올라가는 옥상.
여기, 여기? 아, 맞다. 나 씨포 없지.
씨포 빌려드립니다.
필요 없습니다. 오지 마시죠.
예, 말씀을 섭하게 하시네.
이 새끼 드론 돌린다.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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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그냥 쏜 건데요.
아.
네. 어, 라이플이다.
Shotgun, shotgun. 누구냐?
이거 불비일걸요, 불비 데저트 이글? 맞네, 불비 맞네. 정면에 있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앞에 있네, 앞에. 스파르타님, 거기 앞에 그 나무판 좀 뚫어주시죠, 나무판자. 에이, 그, 그거 그냥 뜯어버려, 뜯어버리세요, 밀리까지.
Vom Feind kontrollierte Zone betreten. Sofort verlassen.
이 소리 들려?
Du wurdest entdeckt.
야, 오지 마시오.
어, 뭐야?
아!
<laughs>
<laughs> 아니, 어그로를 가져왔어.
뭐예요?
님 바, 님 바로 있어요. 솔로님, 님 바로 위에 있어요.
<laughs> 이게 뭐야, killcam.
바로 위에 있다고?
님, 그거 위에다가 smoke 던져보세요, smoke. 뭐, 지든 이긴 상관없음, 이건.
Killcam 개웃기네.
어차피 이미 즐김판이 된 거라서.
즐겜, 즐겜.
위에 있다고요?
올라가서 뒤로 돌아보세요. 거기 조그만 창문 있죠? 앞에. 예, 거기서 볼 수 있어.
거기서 다른 건물 옥상을 봐요. 지붕 위에.
fünfzehn Sekunden.
어차피 못 이김, 쟤.
Zeit läuft in zehn Sekunden ab.
없네, 없네, 없네.
총 드세요, 총! 총 드세요. 믹스마니 총 드세요.
Fünf Sekunden übrig.
좌측 상단, 좌측, 좌측 상단. 좌측이요, 좌측.
되겠네.
Zeitlimit erreicht.
<laughs>
진짜 불쌍하다.
안 보여.
계속 저기 있네, 이 새끼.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님, 바, 님 바로 있었어요.
아, 나 위에 있었네. 내 바로 위에 있었네. <laughs>
하나만님 웃자. 애도, 애도. 하나만님 애도.
꿀잼이었다.